유튜브 채널 이름을 바꿨어. 아이씨, 뭐야. 엔제 유튜브 채널 이름을 바꿨어.
뭔데? 무슨 이름인데?
조용히 해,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저리. <laughs> NG. 아이.
여기
아니, 주소가 나와서
유튜브 채널을 바꿨어.
이렇게 시윤이가 하면 귀엽겠다.
귀여워. 시원이 여기에요.
아빠 유튜브에 출연하면
여기 토끼 있어가지고 토끼 있어.
조용해! 조용하라고 좀.
난리야.
뭘 할 수가 없어 뭘.
아, 왜 여기서 찍으려고 난리야?
방에 들어가자.
유튜브 채널을 바꿨어. 유튜브 채널을 바꿨어. 내가 왜 바꿨냐면은 내가 유튜브 채널이 형수TV잖아. 일로와. 시온이 괜찮아. 아니야, 빨리 들어가든가. 유튜브 채널을 바꿨단 말이야. <laughs> 아, 미치겠네. 아, NG. 그냥 하기. <laughs> 아, 그냥 하래. 아. <laughs> 저기서 보고 있잖아. 쑥스럽게. 시원아, 그냥 와, 일로. 응? 같이 찍자. 일로 와. 그럼 들어가! 들어가 빨리. 아, 쑥스럽게. 자꾸 보고 있어. 그러니까 찍지를 못하잖아. 아니면 오든가.
이쪽에 있지?
벌써 2분 잡아먹었네. 아. <laughs> 야, 아빠도 누가 보고 있으면 못 찍어. 아무도 없어야 찍는단 말이야. 보는 거 아니지? <laughs> 눈 마주쳤어. <laughs> 안 찍을래? 아, 더러워. 치다, 더러워. <clears throat> 유튜브 채널을 바꿨어. 유튜브 채널을 왜 바꿨냐면은, 내 유튜브 채널이 형수TV잖아. 형수TV. <laughs> 보지 말라니까, 시원아. <laughs> 쟤 때문에 못 찍겠어. 우리 딸이 방해를 해갖고 찍을 수가 없어. 아, 미치겠네. 저기서 어떻게 쳐다보냐면은 이 정도 걸쳐갖고 <laughs> 이러고 있는 거야. 이러고. 아, 뭔 얘기 하려고 그랬냐? 유튜브 채널을 바꿨는데, 와, 유튜브 채널 바꿨다고 10번은 더 얘기한 것 같아. 내 채널이 형수TV잖아. 근데 김 사장의 뭐냐? 왜 갑자기 까먹었지?
비밀.
장사 비밀?
김 사장님 비밀.
김 사장의 비밀이냐? 뭐 에로틱하냐? 아니야. 김 사장의
장사 비밀인가?
장사 비밀? 장사방법? 아닌데?
몰라,
비밀 장사? 오씨, 갑자기 까먹었지? 안 되는데 까먹으면? 김 사장의 장사 비법. 그지? 김 사장의 장사 비법으로 바꿨어, 내가. 왜 바꿨냐면은 형수TV를 치니까 거기에 뭐가 쫙 뜨냐면은 형수 이러지마 제발, 형수 왜 이래, 형수와의 하룻밤, 뭐 이런 게 같이 뜨는 거야.
아우, 아파.
돌아버리겠어. 그러니까 이 AI가 내 거를 올리지를 않나 봐. 영상을 130개를 올려놨는데 구독자가 안 늘어, 아예. 생각해봐. 형수 쳤는데 그런 이상한 게 막 뜨니까 누가 그거 들어오겠냐. 응. 변태 찐따들만 그런데 들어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구독자가 안 돼. 그래갖고 최후의 방법으로 채널을 바꿨어. 김 사장의, 또 까먹었어. 뭐냐? 김 사장의 장사 비법. 아, 김 사장의 장사 비법이라고 채널 이름을 바꿔버렸어. 아, 이제 마지막 방법인 것 같아. 설마 김 사장에도 또 에로틱하게 그렇게 뜨진 않겠지?
아우, 아파.
아, 굳이 유튜버를 찍어서 대박날 생각은 전혀 없거든. 대박날 이유도 없고 그걸로 돈 벌 필요도 없고. 나는 내가 편집을 안 해. 왜 편집을 안 하는 줄 알아? 장사에서 편집이 없어. 장사는 편집이 없어. 장사의 편집이 어디 있어? 장사는 실전이란 말이야. 내가 떠드는 게 재미가 없어. 왠지 알아? 재미가 있을 수가 없지. 장사가 재밌는 게 어디 있어. 장사는 실전인데. 근데 유튜버처럼 막 편집하는 것처럼 장사를 한다면은 재밌을 수도 있겠지.
근데 장사가 실전이지 어떻게 편집을 하면서 내가 하는 거는 장사, 실제로 장사를 하는 사람이 장사를 어떻게 해야 성공하고 망하지 않고 또 어떻게 하면 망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그 실전 그런 길라잡이 같은 그런 게 됐으면 좋겠어. 재밌는 게 아니라 재미가 없어도 장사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나 지금 장사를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그 비법책 같은 그러니까 내 유튜브가 일로 와, 시원해. 일로 와봐. 거기 자꾸 있으면은 되겠어?
응.
안 나와.
아니, 전혀 아니야.
응? 뭐가? <laughs> 안 찍고 있어, 아빠가. 여봐. 아빠 찍고 있잖아.
아니, 여기는.
<laughs> 아니야. 아빠 찍고 있었어. 아, 이렇게 하면 됐지?
음.
응. 이렇게 하면 됐지? 시원아, 너는 왜 자꾸 아빠를 방해하는 거야? 응?
나 그냥 이쪽에 조용히 있고 싶은데 아빠가 계속 그냥 나오냐고 하잖아.
아이, 그래도 아빠 영상 찍는데 네가 자꾸 있으면 안 되지. 너 때문에 아빠가 어색해갖고 영상을 못 찍겠잖아.
그래서 안 보일 때.
응?
아,
진짜 안 보고 있어? 그럼 눈은 보이는데 눈이? 응?
얼굴은 안 보여.
아빠 눈은 보이는데?
핸드폰만 보여.
핸드폰만 보여?
응.
아, 아빠 얼굴은 안 보이는구나. 핸드폰은 여기니까 넌 그거 보이는 거고.
응.
응. 아빠 구독자가 45명밖에 안 돼. 그래서 채널을 바꿔버렸어. 이름을. 잘했지?
뭐, 이름이 뭔데?
응? 김 사장의 장사 비법. 잘 될 것 같아?
못 이겠죠.
모르겠어? 혹시 알아? 뭐냐 그건? 뭐가 쑥 올라왔어 갑자기? 발가락이야?
<laughs>
<laughs> 빨리 대박 나야 되는데 장사가. 응? 그치 시원아? 응? 응. <laughs> 대박 났으면 좋겠어.
보고 있.
응? 시원아? 아니 뭐 장사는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 없어. 아니야, 아빠 너 안 찍고 있어. 아빠 지금 나 아빠 찍고 있는데 뭐.
<laughs> 아니, 또 노래 섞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 있었어. <laughs> 시원이 안 찍고 있었어.
또 노래 섞었어.
<laughs> 응?
또 노래 섞었어.
응.
또 노래 섞었어.
가자 이제 시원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그럼 아니 뭔 소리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뭔 소리 떠들었는지 모르겠어. 끝.